얘들아, 자이스토리 112페이지에 G40번 문제 같이 풀게. 지금은 2주기, 3주기, 15쪽에서 17쪽 바닥 상태 원자 W부터 Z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했으니까는 아, 우리는 네 가지 원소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이구나 라고 되어 있고, 나서 뭐 W랑 Y는 다른 주기 원소인데 지금 요 값이 똑같고 표를 줬어. 어쩔 수가 없네. 이거 그냥 써서 매칭, 그 아래에서 주는 자료 숫자 찾아서 매칭하는 방법밖에 없지. 근데 보니까 15에서 17쪽이라고 한정해서 줘가지고 금방 찾겠다. 이 주기는 누구야? 15족. 질소, 산소, 플루오린 얘네 세 개 중에 하나일 거고, 그 다음에 3주기는 누구야? 이거 쭉 옆으로 쓸까? 질소, 산소, 플루오린이고 3주기라고 하면 인, 황, 염소잖아. 그래서 나 같으면 이거 빠르게 써보겠어. 그냥 우리 홀전자 수는 알죠? 3, 2, 1 이렇게 떨어지는 거. 얘네도 3, 2, 1 이렇게 떨어지는 거. 질소랑 인이 우리 홀전자 3개씩이잖아. 그리고 나서 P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 같은 경우에는요, 요것도 쓰면은 금방 써. 얘들아, 우리는 여기 질소 전까지가, 그러니까 탄소까지가, 아, 뭐 탄소 따질 필요 없겠다. 질소가 이렇게 3개, 홀전자 3개 이렇게 들어있는 경우가잖아. 그래서 얘 P오비탈 3개, 그리고 얘 4개, 5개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인은 우리 2P가 가득 찼지? 그래서 6개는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고, 그리고 3p 오비탈이 지금 아까 질소 그려준 이것처럼 하나하나 하나씩 차 있겠지? 그래서 3개 하니까는 9개, 10개, 11개 이렇게 차겠다라고 하는 거 딱 알 거야. 금방 쓸 거야, 혼자 쓰면은. 그래서 이 중에서 W랑 Y는 지금 홀전자수 분의 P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가 똑같대. 그럼 여기서 얘들아 똑같을 수 있는 거 찾아봐. 한 세트밖에 없네. 플루오린하고 황밖에 없네. 둘 다 5로 똑같잖아. 아, 그니까는 얘네들은 당첨. 우리가 찾는 네 가지 중에서 얘네들은 당첨인데 얘네들은 W 아니면 Y겠다. 근데 첫 번째 땡 준 것처럼 다른 주기 원소 맞네. 그 다음에 우리는 다음 거 요거 해야지. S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분의 홀전자수인데, 우리 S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 한번 또 쭉 써보자. 질소는요, 우리 1s, 2s에 가득 찼으니까는요 4개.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지. 4개, 4개, 4개. 우리 N, O, F로 갈 때는 P오비탈에 있는 전자수가 늘어나는 거지. S오비탈은 똑같잖아. 홀전자수 아까 찾았어요. 3, 2, 1 이렇게 찾아주면 되고, 마찬가지야. 우리 인, 황, 염소도 마찬가지로 1s, 2s, 3s에 가득 차 있어서 6개, 6개, 6개 차 있겠다. 그리고 나서 3, 2, 1 마찬가지겠다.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간략한 숫자로 한번 나타낼 수 있으면은 나타내 봐야지 이 비율 9대 4대 2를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
그래서 이거를 빠르게 찾아보면은 가장 큰 숫자가 될 수 있는 게 그냥 약분을 한번 해볼까? 얘 2분의 1이고 얘는 3분의 1이고 얘는 그대로 6분의 1이고 얘 4분의 1, 2분의 1, 그리고 4분의 3이네. 그리고 나서 9를 만들려고 하면은 요거 얘네 두 개를 하면은 9대 4가 나올 것 같은데? 그지? 12로 통분해서 생각을 해주면은요, 9대 4가 나오겠지? 그래서 9대 4는 얘네일 것 같아. X고 Y일 것 같아. 근데 딱 X고 Y일 것 같아 라고 해서 아까 골라놨던 위에 거를 봤더니 이 WY 이거 보니까는 아, 우리 Y는 플로린 아니면 황이어야 됐잖아. 그러니까 맞네. 이거랑 위에서 구해놨던 거랑 맞네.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Z를 찾아주면 될 것 같은데요. Z는 지금 Y 찾아놓은 애랑 2대 1의 비율이어야 되네. 그지? 요거 2대 1의 비율이어야 돼. 그니까는 또 그거를 찾아주면은 얘밖에 없지 않아? 얘? 지금 3분의 1이랑 2대 1인 비율이 될 수 있는 애가. 그래서 아, CL이 Z가 될 거고 S가 Y가 될 거고 플로린이 W이 될 거고 우리 질소가 X가 되겠다 라고 찾아줘서 문제 풀 수 있겠다. 그래서 이거는 약간 분수 빠르게 보는 수학 잘하는 친구들이 빠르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래서 기역번 3주기 원소는 두 가지냐 라고 했는데 우리 Y랑 Z 두 가지 맞아요. 이렇게 문제 풀어주면 되고, 그 다음 니은번 원자가 전자수는 W랑 Z 중에 누가 크냐? W는 플로린이 17족 7, Z는 염소니까는 17족 7 하니까 똑같네. 그래서 니은번은 틀린 보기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디귿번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개수는요, X 같은 경우에는 질소 1s, 2s, 2p에 3개 해서 5개. Y는요 황이니까는 그냥 딱 봐도 얘가 더 큰 거네. 근데 굳이 따져보면은 1s, 2s, 2p 3개 하면은 5개 플러스, 그래서 3s 하고서 3p에 3개 하니까 4개 해서 9개 되겠네. 그래서 답은 1번이다. 이렇게 풀어주면은 되는 문제였어.